여기 왜 오른쪽은 안 될까? 얘네 둘 일단 그러면은 몇 160까지 올렸네요. 이렇게 천천히 해야지 뭐. 이러면은 애들 또 전설 올라갔고 오히려 좋아. 응? 카루미야키 어디서 뭐하나? 이거 하고 있잖아. 응? 아, 이거 다 썼구나. 아, 그러니까 안 되지. 아, 이 꽉 찬 다 썼네. 이 저장 꽉 찰 때까지 또 기다려야 돼 이거. 이게 굉장히 많이 써야 되는구만. 어? 또 연인은 또 뭐야? 실버투스랑 오른쪽이가 연인이라고 해요. 고급 부품도 많이 만들어 놔야 되는 게 이거 해야 되거든. 우리가 지금 딱 20명이고 미치코가 마지막 폭발을 볼 거니까 19개만 만들면 되죠. 그러면은 57개의 고급 부품이 필요해. 그럼 그만큼 일단 부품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거 얼마 정도 됐어? 아, 이게 충전해야 되니까 이거 강제로 또 쏘는 거는 못 하겠네. 그럼 이거는 잠깐 나중에 밀어두고 이거 설치 용량 줄이는 걸 했어야 됐네. 일단 또 이건 연구니까 저거 찰 때까지 또 연구 금방 하겠죠 뭐. 쭉쭉 차야 되는데 천천히 차고 있어.
30개씩 막 건설했다고? 그럼 나 그거 더 건설해야겠네. 지금 내가 7개밖에 없어. 아, 애들 식중독 걸리네. 어디다가 3개 정도, 잠깐만, 이거 만드는데 강철 400개, 부품 8개? 여기다가 좀 해놔야겠다. 근데 그만큼 성능이 괜찮은 것 같긴 해. 여기다가 한 3개 건설하자. 그리고 자, 지붕 건설해두고. 잠깐만, 그냥 전선이잖아. 숨겨진 전선 해야지. 시설 고장. 수리하면 됩니다. 물건도 한번 팔러 갔다 와야지. 아니, 뭔 호화론을 먹어도 식중독이 걸려. 이러면은 내가 억울하지. 뭐 질 나쁜 음식 먹여가지고 식중독이 걸리면 뭐라 하겠는데, 좋은 거 먹고 이렇게 식중독 걸리면은 얼마나 슬픕니까? 엄청 좋은 건 아니라서. 무기 최고 출력으로 발사하기. 이거 최고 출력 발사하기 하면 이것도 같이 오를 텐데. 그러면은 혹시 뭐 최고 출력 발사기가 또 걸릴 수 있으니까 방첩탄 모듈도 일단 이거 하죠. 일단 거래 한번 갔다 오기로 했지. 하프랑 쓸모없는 이거 근접무기랑 단궁 이런 거, 네안데르탈인이 가져온 거.
딱 다 옮겨. 부품 만들었으면 고급 부품도 이제 또 만들어야 되고요. 여기 맨 아래까지 가죠. 의왕 기갑 기지까지. 멀리 있지만 충분히 필요한 건 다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강철, 다음에 캐야 될 건 강철이다. 강철이 1000개 이하야. 아, 그리고 그거 부르자. 리스가 여기 동맹 불러서 상단 요청 회수팀 부르고 브라보 착용하고. 자, 잠깐만. 응? 거래가 안 되네? 공격밖에 없네? 왜지? 뽀포자치령이잖아 여기. 국립인데 왜 거래가 안 되네요 여기? 왜 거래 안 함? 이 새끼 왜 거래 안 함? 모르겠네요. 뭔가 이상하다 했어. 일단 이 정도 팔고 살만한 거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나마 플라틸도 못 됐고 나머지는 다 집 안에서 광물은 다 구할 수 있으니까 만드는 건 시간 좀 걸리는 것 뿐이고. 짜지네. 이거 보존식량도 가져갈 거. 보존식량은 꽤 비싸게 팔리는데. 식인동물 무리. 식인동물 무리는 이거 얘가 그걸 못하나 보다. 하긴 사람도 아니고 동물인데 그걸 어떻게 예측함. 일단 닫고, 가장 가까운 게 머겔이니까 빨리 문 닫아봐. 와르그네요.
응, 문 닫았어. 충전기도 하나 더 늘려야겠다 이거. 회수팀 왔네요. 회수팀이 왔는데요. 멀어서 어그로는 안 끌린다. 다행이다. <clears throat> 이건? 집안까지 와서 다행이다. 그럼 애들 10까지 좀 올려주죠? 여기서 한 10 하려면은 20개씩만 주면 되네요. 그러면은 베테랑 집행관이고 딱히 필요한 거 없죠? 아니지. 아, 전부 일로 와. 전부 이쪽으로 붙고 한 명씩 빠르게 빠르게 하고 보내주는 게 훨씬 낫겠다. 어디까지 가냐? 으니 2단계 억제기라도 이거네. 그럼 애들 베테랑 집행관까지 쫙 다 얻었고요. 아, 괜찮아요. 여기로 가면 이중문이라서 괜찮습니다. 이중문이라서 닫고 열을 때 문이 닫히죠? 그리고 이거 나가는 문으로 지정해 놓으면은 와, 회수 완료! <laughs> 이걸 회수? 오졌다. 아, 오졌다. 회수까지 해버렸죠? 일단 이즈미부터 선택하죠. 이것도 좀 시간 걸릴 거예요. 지원 요청 하고 하나 남잖아요. 3단계. S. 그럼 애들 이제 전부 다 아군 5명씩 부르는 그 지원 요청을 할 수 있죠? 얘네들은 굳이 3단계 요청 안 할게요. 지금 굳이 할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열심히 기다리면서 고급 부품이나 만들고. 에? 아, 뭔 전초기지냐 또. 보자. 일단 고폭탄 초코 같은 건 없고, 정신조작기 남성이고, 제조기도 5개 있고, 이런 게 좀 있네요. 활성화는 8일이고, 근데 보호막이 없다, 다행히. 일단 얘들 다 갈 때까지는 기다립시다. 아, 이거 미사일 쏘면 한 방이긴 하겠는데, 근데 아마 문제는 이게 벽이라 갖고, 그때 보니까 이거 벽 넘어 폭발이, 이거 전에 폭발 났을 때 보니까 벽 너머는 안 터지더라고요. 만약 이렇게 벽이 있으면은 벽 뒤에 있는 애들은 좀 멀쩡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여기다 쏜다 해도 여기만 이렇게 날아가거나 아니면 얘도 벽이거든요. 통과할 수 없는 벽처리라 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여기에 딱 떨궈도 요 뒤에 있는 거는 또 멀쩡할 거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일단 얘네들은 다 갔고, 그럼 일단 이거 열고, 이거 열어놓고 ERS 완료. 전력을 조금 덜 먹는 거겠죠? 여기도 ERS를 쓸 수 있습니다. ERS는 또 6개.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더 많이 쏠 수 있을 거야. 필요해. 그 다음에 다음 연구는 엔진 모듈보다는 이거 광선 분할기. 일단 저거 일단 빨리 부수죠? 오, 많이 온다. 끈이가 왜 그 와중에 방황이야? 이건 또 왜 고장났어? 하루메아키는 너 또 왜 이렇게 기분이 나빠? 아, 괴로운 정신 파동 강함. 지금 이것도 오르고, 이거 오르고 있습니다. 애들이 또 오르죠? 쏠 때마다. 끝이야? 나머지는 메카가 없네요. 얘들아, 와서 이거 쏴요. 일단 쉬고 와라. 이거 봐요. 고폭탄도 엄청 썼어. 만들어야 돼. 일단 인페르노 포탑이 많아서 우리가 가서 부수는 거는 좀 많이 힘들 것 같고. 됐어. 그럼 이제 여기 지원포탑 하나 있네요. 지원포탑은 우리가 부숴도 되긴 하는데 이왕 끝까지 쓴 거 여기다 쏴버리죠? 됐어. 진짜로 다 했다. 아무것도 없죠? 지원포탑 없어요. 얘들아, 4명 와. 일단 됐다. 이제 다 치워버리고. 됐어? 도 다 조져버리고. 아, 스라소니도 있네.
딱 한번 때리면은 400 됐네요. 단계 완료됐고, 추가 연구하면은 이 하고, 아, 요거 뭔가 될 거야. 그리고 이거 죄다 쓰는 것 봐. 물도 이제 꽉꽉 들어차고 있고, 이것도 시간지만은 다 만들 거고 연구하고 있고. 아, 뭔 식인동물물이야 또. 야, 코뿔소. 야, 잠깐만, 문 안 열어. 문. 문. 아, 열어두기 끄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다른 애들로 좀 갈게요. 싸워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야, 다행이다. 무서워라. 애들이 그냥 닫힌 문만 보고 가죠. 이쪽으로 튀어나와서 그래. 그 코뿔소가. 딴 데서 튀어나왔으면은 여유롭게 문 닫았을 텐데. 아, 비지오. 필요 없지. 근접지원 좀만 들어왔어도 애들이 들어왔겠다. 그건 맞네요. 트럼보 모피도 이제 필요 없는데 이것도 갖다 팔아야겠다. 애들 재보충 됐네. 어차피 뭐 있는 김에 애들 한번 보내죠. 트럼보 그거 모피 팔 겁니다. 연막 발사기는 이제서야 만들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미리 부르죠? 이틀 정도 걸린다니까.
집으로 오자. 돈 엄청 뜯었어요. 지금 얼마를 가져왔지? 10,000원 넘을 텐데. 아, 지금 못 보네. 10,000원을 넘게 뜯었습니다. 한 12,000원 정도 뜯은 것 같은데. 오, 돈. 돈 전부 다 해서 우리 26,000원 있어요. 개부자죠. 보통 부자가 아니야. 얘들도 이제 거의 다 갔네요. 근데 이미 불러가지고 이건 또 왜 못 만들고 있어? 아, 우라늄이 없네? 아, 우라늄도 사야겠다. 지금은 강철 캐고 있으니까 우라늄 정도는 그냥 사도 괜찮지. 빨리 꺼졌으면. 애들 왔네요 또. 제한 없으면 해도 됩니다. 이렇게 빠지는 애들은 아예 붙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괜찮아 갖고. 뭐가 연락 좀 해주고 보자. 플루토늄도 사고요. 얼마 없네. 핵탄도 안 파는데? 홀리 쉣. 팔지를 않잖아. 내가 이것만 기다렸는데. 이것만을 그렇게 기다렸건만을. 연료봉도 뭐 그러면은 연료봉을 갈아 끼워서 플루토늄을 뽑는 수밖에 없긴 한데 그거 오래 걸린다고. 광선 분할기 낀 애들 있다. 이렇게 하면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일단 겉보기에는 발전이 별로 없지만 일단 방첨탑 6개를 만들었고요. 방첨탑 6개 만든 것뿐만 아니라 쿨 타임을 줄여주는 ALC, 그리고 소비 전력을 줄여주는 ERS, 그리고 광선 분할기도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끼고 있죠. 그래서 얘네들이 엄청나게 우리를 도와줄 거고, 그리고 우리 애들 간단하게나마 지원 요청 애들 5명씩 불러줄 수 있는 거까지 다 받았기 때문에 습격이 왔을 때 더 나아질 거고, 이거 우리 이쪽에 혹시 모르니까 이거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는 좀 안전하게 이렇게 좀 쌓아놓을게요. 이 연산코어 반응로 탐지기 모듈은 부서져도 다시 짓다 치는데 반응로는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쳐주고, 그리고 뭐 연구 같은 거는 뭐 이제 이 정도면 됐고, 천천히 하면서 내일 이제 다시 반응로를 켭니다. 이트 반응로 이트한 건 또 처음이다, 야. 반응로 이트하고, 그리고 여기 미사일이 3개나 있기 때문에 야, 이건 좀 에반데 싶을 때 좀 쓰겠습니다. 아, 구라핑이면 좋겠다. 아, 뭐 또 이거야. 그래서 이거 해결하고 갈 건가요? 아니, 안 해결하고 갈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야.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내일 반응로 켜고 우리 애들도 방어구도 맞추고 무기도 후린 차지 라이플, 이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총이니까 그걸로 잘 버텨보자고요. 이렇게 하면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그렇다면은 저장 후 주 메뉴로 이동.